이었습니다.
어, 놀랍네요, 정말.
자, 아름다운 여인의 머리가 넝쿨 담장? 울창한 나무는 개성 있는 헤어스타일로. 자, 차량 방지 봉은 피노키오 코로.
어허.
자, 이처럼 화제가 되고 있는 해외 길거리 아트가 우리나라에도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예, 예.
예.
자, 안 가볼 수 없죠?
자, 알록달록 꽃으로 이 수 놓여진 벽. 제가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골목 어귀에서 요상한 자세로 이 무엇인가 열중하고 있는 이분을 발견합니다.
예.
오, 지금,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laughs> 길바닥에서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네.
이야, 아니, 이걸 근데 뭐라 그래요, 이런 그림을?
어, 옛날에 나무였을 이 나무 밑둥을 찬, 좀 기리기 위해서 좀 빛나게 찬란하게 빛나는 어떤 빛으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음, 네.
가드닝이라고 하면 이제 식물들을 가꾸고 돌보는 일인데요.
예, 예.
저는 그거를 그림으로 식물들을 가꾸고 돌보는 일을 하고 있어요.
예.
자, 투명한 유리창이 캔버스인 그녀의 직업은 윈도우 페인터입니다. 자, 이 년 전 무심코 지나치고 버려져 있던 주변의 사물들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는 그녀.
예.
그 이후 자신의 재능을 살려 따뜻한 손길을 더해서 의미 있는 마을 가꾸기 작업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녀의 손길이 닿는 곳엔 언제나 재밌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예.
자, 늘 용품을 들고 동네를 누비는 그녀.
어, 여기다가 하시는 거 아니면 여기도 있어요.
길모퉁이 잡초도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습니다.
네네.
여기에도 정말 너무 신기하게.
지나가면서 절대 볼 수 없는 곳이거든요, 이게.
아, 그래요?
네, 이걸 누가 봐요, 이거를.
아, 네. 저는 보이네요. 이상하게.
<laughs> 자, 재료에도요, 자연을 생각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비가 오면 자연스럽게 없어질 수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아. 자, 그녀의 손길이 닿습니다. 금세 귀여운 화분이 생기네요.
참 예뻐졌어요.
자, 담벼락 틈새에도 이름 모를 풀꽃들이 모여 아름다운 정원이 생깁니다.
네. 아, 아기자기하네요.
자, 저도요, 의미 있는 작업에 참여해봅니다.
네.
자, 또 이 저의 미적 센스를요, 딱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laughs> 네.
생각보다 잘하시는데요.
그래요?
생각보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술적인 재능이 있으신
예.
인사말이죠?
것 같아요.
<laughs> 자꾸 이렇게 그림을 그리실 때 이렇게 으슥한 데로 이렇게
네. 네.
으쓱하네.
좀 이렇게 구석으로 가시는 이유가 뭐예요, 도대체?
근데, 근데 그런 곳에 되게 재밌는 애들이 많이 숨어 있어요.
어.
의외로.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어, 사실은 그냥 바닥에 있는 풀인데
네.
그렇죠.
다른 형태로 가드닝을 해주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풀과 돌에 이렇게 나 있는 선을 가지고 작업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자, 바닥에 균열이 생긴 문양을 보고 이 색다른 감상을 받았다는 그녀.
예.
자, 언제 어디서든 이 붓을 꺼내들어 늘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간혹 길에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저, 제가 뭐 하는지 되게 궁금해하시면서 보실 때, 아, 너무 좋다고 고맙다고 딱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보시죠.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사슴. 짜잔!
어머나!
자, 초록불은 뿔로, 뾰족하게 난 균열은 사슴 얼굴로. 자, 제가요, 이 프로 부족해 보이는 그림의 유머 센스를 발휘합니다.
너무 짙잖아요.
에? 아, 예쁘지 않아요, 선생님?
아, 저는 쌩얼이 좋단 말이에요.
아니, 뭐, 좀 이제 저기 또 뭐, 남자도 만나야 되고 그러니까. 급하게 이렇게.
아, 아이디어가 좋네요.
자, 따뜻한 관심과 사랑으로 아름다운 세상 만들어 보아요.
예.